자, 오늘은 타워오브판타지 새로운 유출 사진에 대해서 알아보자. 첫 번째로는 지난 영상에서 말한 블루 상자 사진이다. 이런 식으로 블루칩 몇 개를 이용해서 상자를 열지에 대한 선택지가 나온다. 글로벌 서버 내용으로는 보라색 상자는 여전히 한 번에 하나씩만 열린다고 하니 참고하자. 두 번째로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한 편의성이 제공되는 사진이다. 균열 및 국경 컨텐츠 횟수를 한 번에 다 소모하는 것이 가능하다. 사진처럼 횟수를 선택할 수 있으며 보상도 한 번에 여러 개 받는 것이 가능하니 시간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소식이다. 아, 그리고 동구마니 채널이 구독자 500명을 달성했는데 구독해주신 분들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런 내용을 미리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